안녕하세요. 아까 했던 어메이징 그냥 AM만 쳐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그 블럭 같은 거 말고 사람 갖고 게임하는 걸 해볼 건데요. 저 근데 지금 엄마가 오면 안 돼가지고 오, 아, 저 이거 시작할게요. 아, 이게 제가 방금 깔아가지고 요즘에는 어메이징으로 방송에 갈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이거 깔아서 해보세요. 쉽지가 않아요. 이런 것도 맞춰주고 탁탁 해야 되는데 안 돼. 이게 땅에 떨어지면 죽네. 땅이 한 개가 있는 줄 알았어요. 찌찌찌찌. 아, 잠깐만요. 제가 엄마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판만 빨리 끝내고, 내일 또 만나죠. 그럼 뿅!